더벤티가 딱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인사법이 있을까요?
벤티 no 팬티! 팬티 벗고 소리를 지를 정도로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과장님께서는 좀 어떤 음료를,
저는 와이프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해주겠습니다.
이유가 어떤, 영상에 나가도 되겠습니까?
늘 화가 많거든요. 아니요, 편집.
더벤티는 싸게 팔고 양도 많고 메뉴 다양하고 디자인 예쁘고 사회공헌도 합니다. 하지만 더벤티를 사람들이 모릅니다. 없네 아직 점포들이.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팬티입니다. <laughs> 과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혹시 음료 뭐 드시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럽 5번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해서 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커피고요.
음료를 먹으면서 먼저 봐도 돼요?
아, 네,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쪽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간단한 더벤티의 지원 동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합리적인 가격 맛있는 한 잔, 더벤티의 마케팅팀으로 지원하게 된 김민우입니다. 대한민국 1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은 무려 353잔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255잔을 더벤티 걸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커피를 자주 드시는 편이신가요?
여러분들 제 눈을 보십시오.
그렇게 자주 커피를 드시면 혹시 커피값이 부담되시지는 않으신가요?
안 그래도 그 친구들이나 투어 당시 그 팬분들께서 주신 기프티콘 등으로 먹곤 했습니다.
더벤티 메뉴는 다른 브랜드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용 로스팅 센터를 통해서 좋은 품질의 원두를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고 품질 또한 우수한 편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커피 한 잔을 대접하려고 할 때 어떤 커피를 선택하실지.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주겠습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너가 얼어 죽으면 안 돼. 그래서 너에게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줄게.
아, 저기 방금 심쿵했습니다.
그래요. 과장님께서는 좀 어떤 음료를,
저는 와이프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해주겠습니다.
이유가 어떤,
늘 화가 많거든요. 늘 화가 많아서,
영상에 나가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편집 늘 화가 많거든요.
F&B 분야 쪽은 경력이 이제 전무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을 하실 건지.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것들 사실상 일상입니다. 이게 어떤 경험이 필요하다? 오히려 모순이에요. 전 늘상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29년간 F&B를 경험했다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제가 예전에 이제 보건증을 끊기 위해서는 이제 학문에 뭔가 좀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제가 학원 알바를 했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카페 알바가 제 로망이었습니다. 지점장분들이 또 계시지 않겠습니까? 괜찮게 좀 봐둔 지역인데 거기 좀 하나.
예비점주님이시네요. 요즘 N잡 시대라고 해서 회사를 다니시면서 더벤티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소형에서 중소형 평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료가 부담스럽지가 않고요. 저희 브랜드의 레시피 모토가 초등학생도 만들 정도로 쉽게, 이런 부분들이 인건비 절감이나 수익률이 좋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 한창 힘들었을 때 두 달간 가맹점의 이제 로열티랑 물류비를 좀 인하한 적이 좀 있었어요. 착한 프랜차이즈 인증도 좀 받은 적이 좀 있었고요. 작년에 또 태풍 힌남노 때문에 피해를 받으신 포항 지역 매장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그 포항 매장이 예쁜 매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매장에 손님이 들어오셨을 때 뭔가 더벤티가 딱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인사법이 있을까요?
예. 벤티 no 팬티! 팬티 벗고 소리를 지를 정도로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좋은데.
기억에는 남을 것 같아요.
혹시 뭐 바라시는 회사 분위기가 있으실까요?
여느 스타트업들을 좀 살펴보면 닉네임 같은 경우를 조금 영어로 발랄하게 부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 회사도 동일합니까?
외모를 딱 보시고 어울리는 닉네임을 한번 지어주시는
오케이, 마이클. 마이클 하겠습니다. 마이클. Hey, Morgan. 마이클, next question.
<laughs> 제가 밸런스 게임 좀 좋아해가지고 잘못해서 뒷담화 카톡을 보내기 대 다른 회사 이직 링크 보내기.
제 뒷담화의 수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서 그건 <laughs> 저는 깔 때 깝니다. 저는 후자로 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울 거는 많은데 꼰대 상사 대 배울 거는 없는데 착한 상사.
꼰대 같은 경우 좀 척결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가 이 더벤티 음료로 또 시원하게 안면을 조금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코너를 준다든가 해서 상호간에 좀 가까워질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보자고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니요.
김민우님의 혹시 약점은 무엇인가요? 그 약점을 또 극복하시는 방법이 있으신지,
동전의 양면이 있다 생각합니다. 단점이 있으면 이미 그 단점 자체는 장점이 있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점과 단점을 묻는 그런 면접 질문은 전 폐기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점이요!
태기.
저희 더벤티에 기대하시는 바가 있으신지.
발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 한번 좀 더 제 의견을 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민우님은 오늘부터 저희 더벤티 직원으로 채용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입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우님, 안녕하세요. 저 전략마케팅팀 고지수라고 하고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수 맡게 돼가지고.
사장님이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자리로 안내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벤티 마케팅팀의 신입사원으로 근무하게 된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웰컴 키트고요.
민우님, 제가 잠깐 드릴 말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잠깐 회의실로 같이 가실게요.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펜이나 뭐 들고 오셔도 괜찮아요.
아, 예.
제가 부른 이유는요.
아, 네네네.
좀 쉬시라고.
많이
지금이 유일하게 쉴 시간이에요. 다 쉬셨죠, 이제?
예. 아, 예?
과제 드릴게요. 과제 드리면은 1번으로 더벤티에 어울리는 모델을 좀 찾고 싶어가지고.
예, 예, 예. 예. 모델이요?
네. 딸기 메뉴는 곽윤기 선수랑 같이 했고.
아, 전 반대인데.
왜요?
연대 나오셔서.
아, <laughs> 콜라보를 많이 했어요.
예.
메이플 스토리, 그리고 포비빅, 폴라포 아시죠? 이런 좀 아이디어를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커피 만드실 줄은 아세요?
아, 저 커피 이게 한 번도.
커피랑 음료랑 대응하는 법.
직접 만드는 거?
네, 그거를 그럼 먼저 받아보시는 걸로.
아, 예.
몇 년생이시죠?
95년생.
저도 95년생인데. 오!
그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A형이에요.
B형 남자 어때요?
별로예요. <laughs> 별로예요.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저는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더벤티 교육팀 한봉석 트레이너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에스프레소 내린 것부터 한번 교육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portafilter라는 이 커피를 담는 도구를 뽑아줄 거예요. 두 번째, 원두를 담아줄 거예요. 한번 콕 눌러주면, 자, 지금 울퉁불퉁하죠? tamper라는 도장처럼 생긴 이 도구 이용해서 눌러줄 거예요. 수평을 맞춰가지고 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두 줄기가 평등하게 나오고 있죠.
아, 바로 나오는군요.
네, 그럼 한번 해볼까요? 그대로 담아주시면 됩니다. 가장 나쁜 버릇이에요. 살포시 왼쪽으로 꺾었다가 조금 더 왼쪽으로 꺾어볼게요. 서서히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콕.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무사히 뽑으셨어요.
인생 첫 에스프레소였어요.
자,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끝났습니다.
아, 그럼 이제 이게 에이드류죠?
저희 민호님은 크림 소다를 만드실 거고요.
네.
제가 메론 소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메론으로.
네,
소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벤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더 맛있는 더벤티입니다.
딸기라떼 하나랑 콜드브루 하나랑.
아, 콜드브루. 그군요. 아, 이게. 네, 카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 근데 저 연락처 한 번만.
예. 아, 저요?
네.
아.
<laughs>
이런 경우 음료는 맛있게 만들어 드리겠다 하고 지금 업무 시간이니 나중에 다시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가요?
네.
저 혹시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네네네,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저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급한 일이 있어서요. <laughs>
오늘 회의 주제는 더벤티만의 특별한 커피 메뉴거든요. 그래서 하던 대로 오늘 100개씩 각자 아이디어 내면은 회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지는 않네요.
오늘은 뭐 쉽네요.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제가 작년 여름에 베트남에 갔었는데 계란 커피가 있었거든요. 쌍화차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 진짜 획기적으로 노른자 대신 흰자만 넣어서
머랭 커피.
메롱 머랭.
그래서
메롱 머랭.
또 다른 분들도 아이디어 있으시면?
요새 제로가 트렌드지 않을까요?
젠티야, 젠티?
제로랑 더 하실 거나요?
또
다들 90개씩 더 내야 됩니다. 빨리 분발해 주시겠어요?
근데 그 좀 진행만 하시고 은근히 좀
제가 그 말로
네, 아니 은근히 리드멘트만
멋져.
네, 저희가 그 벤티 사이즈가 있고 더벤티 사이즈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걸 아예 국내 최고 기록으로 가보는 거 어떻습니까? 직장인이 출근해서 하루 종일 먹는 그런 감성으로 all night coffee! 네, 이런
온라인 커피. 샷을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넣어주는 거야.
오!
좀 공격적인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략 마케팅팀에서 이번 신입사원으로 나온 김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더벤티 김포 마송점 점주 장지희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것 좀 하고 올게요.
아, 예, 예. 저 누구십니까?
본사 직원입니다.
예? 아, 본사에 나오셨어요? 네. 실제로 이렇게 현장에 많이 나오시는 편이세요?
네.
자주 나온 가맹점 좀 불편하시지 않을까요?
좋아하실걸요?
한번 물어볼게요, 나중에. 안녕하세요. 더 맛있는 더벤티입니다. <laughs> 더벤티 이용 많이 해요? 더벤티의 매력이 뭐예요?
싸고 맛있고.
아, 싸고 맛있고. 1일 직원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더 맛있는 더벤티입니다. 어떤 메뉴 주문하시겠습니까?
딸기 연유 라떼랑
딸기 초코 라떼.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
저희 고1이에요.
저 언제부터 둘이?
중3 5월부터.
아, 진짜 정말 미안한데 그 누가 먼저 고백?
아, 제가.
아, 나예 진짜. 그 혹시 어디서? 하나, 둘, 셋.
전화 집에서.
전화로 그거 안 되던데? 안녕하십니까. 더 맛있는 더벤티입니다.
복숭아 아이스티 32온스랑 네.
32온스요?
초코 라떼랑 딸기 연유 라떼랑 딸기 요거트 스무디.
아, 우리 친구 단골이나 보네. 더벤티 자주 와요?
네, 자주 와요.
아, 이 친구 진짜 자주 오는 것 같네.
아, 저 여기 알바.
네. 네. 아르바이트 한다고요?
알바.
여기?
네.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네.
아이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뭐 힘든 점이나 이런 거 있어요?
주말 오전 타임이어가지고.
아, 우리 친구 진짜 열심히 사네.
아, 자주 늦잠을 자서.
빨리 가세요.
아, 점장님, 아니, 아무튼 우리 친구 고생 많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 카페 창업을 하는 과정? 그 과정이 좀 있을까요?
본사 담당자가 생겨요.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어디다가 자리 위치를 정할지, 평수가 몇 평인지, 이 평에 대해 다른 지점들은 평균 매출 얼마나 나오는지, 월평균 이 정도가 나오겠다. 이 매출 정산을 일단 뽑아주세요. 저 같으면 개인 카페 절대 못해요.
본사 어느 정도 마킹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본사 직원분이다라고 하셨잖아요. 바라는 점?
더벤티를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이렇게 생기니까.
이런 부탁 좀 본사가 좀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그럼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네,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도 이 파도 물결 한번 일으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벤티 화이팅!
화이팅!
친애하는 더벤티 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더벤티 총괄 아이디어 프레젠테이션을 맡게 된 전략 마케팅팀 신입사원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내 1위 커피 브랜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오늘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황입니다. 더벤티가 저가 커피 브랜드로서 활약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오늘 앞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이 저가 커피 브랜드도 쉽지 않다, 고점이다, 이런 평가들이 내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냉혹한 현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커피에 미쳤어요. 밥 대신 커피를 먹는 나라. 그만큼 잘 팔리지만 경쟁도 과다하다. 이것이 바로 현재 더벤티가 목도한 시장 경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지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제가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더벤티는 싸게 팔고 양도 많고 메뉴 다양하고 디자인 예쁘고 사회 공헌도 합니다. 하지만 더벤티를 사람들이 모릅니다. 기프티콘 받았는데 없네 아직 점포들이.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 세밀하고 치밀한 이미지 마케팅, 이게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벤티 어떤 이미지를 이식시켜야 될까요? 텅! 텅이 크다! 이미 혀도 내밀어요. 중의적인 건 직관적입니다. 바로 들어와요. 여러분들 일단 사이즈는 제일 큽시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더벤티로 지은 대표님의 숙명이다. <laughs> 이런 엄청난 내수시장의 현실 속에서 우리나라만 봐야 되나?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모로코, 아일랜드, 포르투갈, Spanish, <laughs> US! 두 번째, 힙한 인싸 음료. 이 두 가지로 아주 치밀하게 소구하는 작전이 이제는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콜라보 협업. 제가 선택한 모델입니다. 네, 저랑 동갑이다. 덱스입니다. 지금 MZ세대들에게 덱스 엄청난 활약. 샷? 요즘 어떻습니까? 샷 추가 난리예요. 아이스티, 이젠 홍차, 이제 유자차까지 난리 났습니다. 뭐만 해도 다 샷 추가로 갑니다. 아메리카노 팍 쏴주고, 에? 유자차 아무튼 팍 쏴주고, 이런 식으로 한 30초. 아, 느낌 오잖아요? 바로 티파니 영리입니다. 더벤티 티파니! 더벤티가 MT, T를 파니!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MD 상품 붙이면서 확장도 가능한 느낌. 보라색 의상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지점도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유튜브 마케팅입니다. 더벤티의 인스타그램은 1.4만 명 정도의 팔로워를 확보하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기 링크로 들어가 봤어요. 유튜브로 보는 더벤티는 더 재밌다는데 들어갔는데 구독자 362명입니다. 잠깐만요. 직원분들하고 친지분들하고 끝나요. 유튜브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일단 이거부터 합시다, 여러분들. 아니, 제목이 잠깐만요. 폰트부터 너무 맑은 고딕이에요. 안 샀습니까, 폰트? 자, 바꿔야 됩니다. 어쩔 TV, 더벤 TV. TV를 요즘 붙이는 채널이 많이 없습니다. 이거 유튜브 초창기 탄생할 때 붙였어요. 더벤 TV 일단 과감하게 바꿉시다. 동영상하고 쇼츠로 기능이 나온 지 꽤 됐습니다. 쇼츠의 어떤 그 메인 컨텐츠가 필요하다. 더벤티를 유튜브에 검색해봤습니다. 너무 고마운 분들 아니겠습니까? 알바를 하시는데 본인 브이로그에 메뉴들을 소개하고 열심히 일하시는 그 생동감을 또 보여주고 계시고, 이분들 올린 쇼츠 영상은 정말 100만, 200만이 넘는 영상들도 있더라고요. 신메뉴 개발 회의, 퇴근 직전까지 열정을 쏟던 직원분들 어디 가셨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왜 사람들은 몰라요? 알려야 됩니다. 그래 준비했습니다. 더벤티가 보여주는 더벤티에서 꼭 먹어야 되는 추가적인 메뉴입니다. 바로 쇼커츠입니다. <laughs> 쇼츠에서 신메뉴들을 계속해서 개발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1분 안에 바로바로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장면들 노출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커피업계 고춧가루 한번 뿌려보자고요. 다음입니다. 더벤티 인턴 뱅기자 진또배기 장승배기 업장 심층 취재. 왜 7개월 전에 하고 말았습니까? 한 번 가고 말았어요. 왜 어디 안 갑니까? 요즘 가장 핫한 콘텐츠, 핫한 분야, 저는 무엇보다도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보지 못한 그 광경으로 가서 체험을 하는 현실적인 그런 모습들이 시청자분들의 공감을 자아내고 같이 마치 그 여행 현장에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그 커피를 향해서 떠나봅시다. 저가 항공 타서 오로지 그 커피의 맛을 위해서 찾아간다. 바로 티팬티입니다. <laughs> 과감하고 발칙한 시도가 필요합니다. 더벤티가 만들 수 있는 fancy한 티를 찾아 떠나는 여행. 티팬티! 마지막입니다. 신메뉴 관련 프로그램입니다. 입시에서 문항 공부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냐면 똑같은 문제가 많이 나와서 이제는 숨은 고수를 찾겠다. 이것이 F&B 사업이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다. 저는 오늘 체험을 했습니다. 정말 쉬워요. 더벤티 랩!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하는 더벤티의 실험실. 메뉴를 개발하고 이런 것도 여러분도 할 수 있다. 더벤티가 2005점 그리고 5005점까지 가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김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